자, 오른쪽 공간에 자, 길게 줬습니다.
아, 잘 봤는데요.
클레르몽 가운데로 줘서 그대로 슛!
오, 걸렸어요. 들어갔어요.
승격. 아, 지금 사이드.
오프사이드네요. 예.
네. 자, 지금 그러면 오른쪽 공간으로 줬을 때 그 위치가 옵사이드였던 것 같죠?
이미 오프사이드였던 것 같아요. 예.
이 장면이죠? 이 장면.
자, 코시엘리 보세요.
네.
빨려 들어갈 것 했는데 상체 숙이면서 안 가잖아요. 라인 컨트롤 하는 거.
네.
저게 한 발짝만 뒤로 갔으면 온사이드거든요.
해야 되고 특히 이제 수비 가담을 거의 뭐 다 하다시피 한다 보니, 오, 자, 지금 베니토 실수입니다.
오, 베니토 또 실수해요.
자, 클레르몽 치고 갑니다. 도수입니다. 도수 한 번 더 치고 도수. 자, 동료 들어올 때까지 볼 소유하고 있는 도수의 슛. 자, 베니토 안 좋은데요.
자, 지금 베니토.
동지 오른쪽으로 주고 다시 왼쪽으로 연결이 됐습니다. 엘레비나 은신바로 돌아갑니다. 자, 돌아가는 은신바에게 은신바 꺾어주면 슛!
자,
뭘 하고 있습니다. 자, 가운데로 끌고 들어오면서 클레르몽 전진 패스.
자, 잘 받았어요.
자, 오른쪽으로 잘 줬습니다.
자, 어, 걸렸어요, 걸렸어요.
자, 수비 듣고 가 그대로 슛!
저, 저,
골키퍼 코스틸 막아냈습니다. 코스틸의 선방입니다. 엘레비나 선수의 슈팅. 다시 높이 올려줍니다. 헤딩 은신바.
지금 다 누르면서 떴죠. 아, 그래도 중앙 쪽에서 역시 베르토미에.
아, 위협적인데요. 네. 돌아서면서 베르토미에, 자, 오른쪽에 좁혀 들어오고 있는 도수 접습니다.
아, 잘 봤는데요.
도수 슛!
오, 좋아, 좋아.
코스틸, 이번에도 코스틸이 막아냈습니다.
아, 이거,
여델 도스센트 갖춘 상태가 아니기 때문에 페트코비치 감독도 어, 뒤로 빠져나갑니다.
오, 이,
빠져나갔습니다. 바요입니다. 바요. 이 분위기가 득점왕 바요 접고 바요 슛!
아, 좋은데요.
골키퍼 코스틸 다시 한번 슛!
쭉, 자,
메셰르 처리했습니다.
작은데요.
네.
자, 보세요. 여기서, 아, 예.
아, 여기죠. 네. 이 코시엘리 선수를 뭐 휘청이게 하는데 몸 쓰는 것이, 네. 아, 좋네요.
스트라이커가 저, 저 상체 페이크.
네. 칼로 치고 갑니다. 칼로 반대편에 브리앙했습니다.
자, 볼까요? 볼까요?
칼로 슛!
저!
칼로. 아, 강하게 때렸는데.
아, 이 한 번, 마지막 이 한 번 터치는 생략해도 되는 상황이었거든요.
네.
아까 좀 먼 쪽이 있었기 때문에.
아, 지금 브리앙이 좀 몸 승률이 중요하죠. 자, 꺾어주고 바이오 슛!
야, 좋아.
골키퍼 처리합니다. 바이오 논스톱 슈팅.
아, 슈팅 자세 타이밍 정말 좋은데요. 성큼성큼 하면서.
자, 이것을 그대로 논스톱으로 가져갑니다. 네.
클레르몽에서 정말 급성장했네요.
네. 가스의 코너킥 헤딩!
저, 아, 슈퍼!
보여주고 있습니다. 합니다. 어, 이건 뭐 들어가는 거나 마찬가지죠.
이거 완전히 놓쳤거든요.
네.
러닝 점프가 됐고 정점에서 그대로 오지를 방해를 잘했어요.
걷어내고 있는 레미우당. 공격 기회는 계속해서 클레르몽 다시 한번 반대편 길게 헤딩!
오, 자, 저기 들어갔어요.
그대로 슛! 골! 바이 바이오!
모하메드 바요.
모하메드 바이오 선수의 일 부 리그 데뷔골 첫 골이 나옵니다.
야, 그리고 라샤니 효과도 있던 게 라샤니가 왼쪽 깊숙이에서 정확하게 내줬습니다.
네. 자, 지난 시즌 이 부 리그 득점왕 바이오,
자, 날, 날 좀 봐요. 모하메드 바요.
모하마드 바이오입니다. 자, 여기서 이것이 살아나왔어요. 네.
온사이드고요. 아, 역시 이부 리그 득점왕 다운 모습이네요.
라샤니의 도움이죠. 지금 수비가 한쪽으로 쏠렸습니다. 그러면서 바이오를 놓쳤습니다.
이건 뭐 이 골키퍼 코스틸도 어쩔 수가 없죠.
했습니다. 자, 골의 장면 볼까요? 크로스.
제다드카의 먼 쪽 잘 봤어요. 그리고
그리고 바이오. 모하메드 바이오 선수의 인사이드로 가볍게 집어넣습니다.
영입생 효과, 교체 투입 효과가 동시에 발생되는 그런 장면이고요.
네. 아, 빠져나오네요.
아, 힘이 있네요.
라샤니. 다시 땅 텔입니다. 텔. 자, 오른쪽에서 도수.
자, 열리는데, 열리는데요.
도수의 자, 벗겨 슛!
아이, 다 먹혔. 자,
리그에서 승격한 클레르몽이 지난 시즌 일 부 리그 십이 위 팀 잘 줬습니다.
잘 줬어요, 테리어.
네.
개인기 보세요, 지금입니까?
여델 도스. 자, 팀 클레르몽이 이 대 영으로 승리를 거둡니다.
예, 클레르몽의 분위기 굉장히 좋고요.